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일. 뒤에 보니 한새봉도 추수가 한창인데요. 저희도 겨울 첫 서리가 내리기 전에 저희 작물을 수확을 하려고 오늘 한새봉에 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수확한 작물로는 맛있는 요리도 해먹을까 하는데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네, 저희는 지금 부추를 한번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 부추는 12cm에서 13cm 정도 됐을 때 수확하는 게 가장 적절하다고 하는데 딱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약간 손 한 뼘 정도? 근데 생각보다 잘 자랐어요. 저희 생각보다 잘 자라가지고 딱 지금 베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니까 이게 부추인 거지, 이게?
그게 어떻게 부추야? 이게 부추지. 아, 진짜 모르면 가만히 있어. 내가 자를게 그냥. 제가 이런 사람이랑 일을 합니다. 오, 이거 진짜 잘 자랐다. 근데 진짜 풀 관리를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풀이 나는 거 보면은 진짜 다른 분들은 진짜 대단해. 어떡해 우리 배추. 이거 밥 싸면은 밥티 다 나가겠다. 밥풀. <laughs> 밖으로. 어떡해.
이거 못 먹어, 언니?
이 정도면 못 먹지.
아이고.
새로운 FW 신상. 구멍 뚫린 배추. <laughs> 이게 이렇게 어렵다니까? 그냥 심어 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진짜. 으악! 벌레가 진짜 많네. 좀 많이 차긴 했다. 이걸로는 아무것도 해먹을 수가 없어. 그냥 오늘은 상추만 따가자. 적상추만.
그래도 적상추는 많이 자라서 다행이네.
그니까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제가 또 상추집 딸내미로서 따는 정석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이런 것도 떡잎을 따줘야 되거든요?
떡잎이 뭐예요?
이렇게 밑에 이게 처음 나와가지고 이제. 근데 이미 저희 여기 한새봉 센터장님이나 이웃분들께서 많이 자라가지고 저희 거 이렇게 따서 가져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좀 기뻤어요. 저희 거를 이렇게 애용해 주시는 게. 근데 진짜 상추는 그냥 막 자란다. 좋은 것 같아.
상추 따는 아낙네야.
야, <laughs> 안악내.
<laughs>
수지는 열심히 상추를 땁니다.
언니, 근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두꺼워?
응?
난 이제까지 본 상추 중에 이런 건 처음 보는데.
근데 얘가 원래 뭐다? 적정 시기 안 따고 계속 오래 두면은 꽃대가 자라가지고 이제 맛이 없어져. 엄청 이제 뻣뻣해져, 상추가.
그럼 우리 상추는 뻣뻣한 상추야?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난 맛있던데? 둘 비슷해. 근데 이거는 이제 많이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얘네도 무거워가지고 옆으로 자라는 것 같아. 예! 드디어 3개월간 농사가 끝이 났습니다. 처음으로 한 농사여서 그런지 수확량은 적지만 값진 수확물을 얻었습니다. 자, 이 수확물로 요리를 하러 가보실까요? 오늘 필요한 재료로는 저희가 직접 키운 부추, 그리고 한새봉에서 만난 주민분께서 주신 고추, 계란, 새우, 튀김가루, 부침가루, 소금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직접 키운 부추로 부추전을 만들 거예요. 새우를 넣어 새우 부추전을 만들 건데 제가 직접 키워서 그런지 싱싱하죠?
네, 저희가 그동안 채식 음식을 되게 많이 했잖아요. 채식주의는 그 성질에 따라서 크게 8가지 정도로 나뉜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오늘 계란하고 새우하고 넣어져 있는데 여섯 번째 pesco vegetarian이 육류를 먹지 않고 생선, 동물의 알 따위 등을 먹는 pesco vegetarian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우 부추전을 굉장히 맛있게 먹어볼 거예요. 자, 부추. 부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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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추. 풀이 다 간간히 섞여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먹을게요. 부추. 아마 한새봉에서 따온 고추도 찹찹찹찹 썰어줍니다.
뒤집어 볼까요? 한번? 오! 너무 맛있어 보인다. 자, 완성된 부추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그냥 먹어볼게요. 근데 향이 진짜 좋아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저희가 했던 비건 요리 중에 제일 맛있어요. <laughs> 아니, 3개월 동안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거 기억이 하나도 안 날 정도로 좀 수확한 기쁨이 너무 컸었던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수확을 하고 나니까 농부들의 마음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 뿌듯함. 저희 3개월 동안 농사직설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컷!
임감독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